누구나 한 번쯤 의문이 드실 겁니다. 마늘이 항암보약이라더니 어떻게 암과 치매를 유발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런데 과연 이 질문은 단순한 자극 문구가 아니라 우리가 꼭 따져봐야 할 건강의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충격적인 질문을 바탕으로 마늘이 가진 긍정적 효능과 더불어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위험성까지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특히 시니어 세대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와 실천 팁도 놓치지 않을 겁니다. 먼저 마늘과 관련해 같이 먹으면 좋고 피해야 할 음식, 그 다음에는 과학적 근거와 사례를 번갈아가며 풀고 마늘의 효능을 정리한 뒤 한국에서 흔히 먹는 방식과 주의사항, 그리고 다른 나라의 마늘 문화까지 함께 보면서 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잘 먹는 마늘 습관을 시작해야 하는지 함께 정리할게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보세요. 다양하게 듣고 전문의에게 질문하셔야 더 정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늘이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그 효과가 확 달라진다는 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마늘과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가지, 그리고 반대로 같이 먹으면 몸에 해로운 음식 세 가지를 시니어 어르신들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릴게요. 마늘과 같이 먹으면 건강에 더 좋은 음식부터 알려드릴게요. 첫째, 올리브유나 들기름 같은 식물성 기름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면 항염 항암 효과를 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알리신은 기름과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미국 오리건주립대학교 자료에 따르면 마늘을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그 좋은 성분이 몸에 더 잘 스며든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마늘을 볶을 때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를 쓰면 마늘의 효과가 더 커진다는 거죠. 마늘이 약이라면 기름은 그 약을 몸속으로 실어 나르는 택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둘째, 꿀입니다. 마늘 꿀절임 드셔보신 분들 계시죠? 마늘의 매운맛과 강한 성질을 꿀이 부드럽게 중화시켜줘서 속이 약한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영국의 한 민간 연구팀은 마늘과 꿀을 함께 먹었을 때 항균 효과가 배 이상 높아졌다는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둘 다 면역력을 높여주는 음식인데 같이 먹으면 효과가 더 커지는 거죠. 마늘이 방패라면 꿀은 갑옷입니다. 둘이 함께 있으면 외부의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몸을 더 잘 지킬 수 있겠죠. 셋째, 채소. 특히 브로콜리, 양배추, 시금치 같은 채소입니다.
이런 채소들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캐나다 식품영양연구소에서는 마늘과 항암 채소를 같이 섭취했을 때 위암이나 대장암 예방 효과가 커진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마늘이 공격수라면 채소는 수비수입니다. 공격과 수비가 조화를 이뤄야 건강이라는 경기를 이길 수 있겠죠. 이제 반대로 마늘과 함께 먹으면 조심해야 할 음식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정제된 탄수화물, 흰 쌀밥, 흰빵 같은 음식입니다. 흰 쌀밥이나 흰빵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성질이 있어서 마늘의 좋은 성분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먹더라도 정제 탄수화물과 같이 먹었을 때 혈당이 더 요동치고 염증 수치가 올라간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겠죠. 마늘이 몸을 깨끗하게 하려 해도 흰밥이 자꾸 더럽히는 셈이니깐요. 술입니다. 복분자주, 인삼주 같이 드시는 어르신들 계시죠. 마늘은 위와 간을 자극하는 성질이 있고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이 같이 들어가면 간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자료에 따르면 마늘 보충제를 복용하면서 술을 자주 마신 사람 중 일부에서 간 수치가 상승하고 위장질환 악화됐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마늘과 술은 마치 성질이 센 두 사람이 한 집에 같이 사는 것과 같아요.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항응고제나 혈액 희석제 드시는 분들입니다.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약을 드시는 어르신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약들은 피가 너무 끈적해지는 걸 막기 위해 쓰는 건데 마늘도 피를 묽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요. 같이 작용하면 멍이 쉽게 들거나 코피가 나고 심하면 뇌출혈 위험까지 있습니다. 오리건주립대학 연구에서는 마늘을 하루 두세 쪽 이상 먹었을 때 혈소판 응집이 저하됐다는 사례도 보고됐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도 수술 전에는 마늘 보충제를 끊으라고 하는 거죠. 마늘과 항응고제가 같이 있으면 피가 너무 묽어져서 상처가 나도 피가 안 멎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마늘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은 첫째 식물성 기름, 둘째 꿀, 셋째 항산화 채소입니다. 마늘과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은 첫째 흰 쌀밥이나 흰 빵 같은 정제 탄수화물, 둘째 술, 셋째 항응고제 복용 중일 때입니다. 이 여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마늘을 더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늘은 잘 먹으면 보약이지만 무턱대고 아무 음식이랑 같이 먹거나 아무 때나 많이 먹으면 오히려 몸에 무리가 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마늘이 몸에 좋다는 말, 예전부터 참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좋은지 정확히 아시는 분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마늘이 우리 몸에 어떤 효능이 있는지 시니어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 위주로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효능입니다. 바로 피를 맑게 하고 심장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혈관 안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피가 끈적해지는 걸 막아줘서 혈액이 잘 돌도록 도와줍니다. 미국 심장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마늘 보충제를 육 개월간 꾸준히 복용한 사람들의 혈압이 평균 십 포인트 이상 내려갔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로 걱정이 많으신 어르신들께 참 반가운 이야기죠. 비유하자면 마늘은 막힌 배수관을 뚫어주는 뚫어뻥 같은 존재입니다. 피가 잘 안 돌고 혈관이 막히면 그게 고혈압, 뇌졸중, 심장병으로 이어지는데 마늘이 그걸 예방해주는 거죠. 두 번째 효능은 바로 암 예방입니다. 대한암협회에서 소개한 자료에 따르면 마늘에는 알리신을 비롯해 여러 유황화합물이 들어있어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전립선암 같은 소화기계 암에 대해 예방 효과가 기대된다고 보고된 연구도 여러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 산동의대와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공동으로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서는 마늘을 자주 섭취한 사람들의 위암 발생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약 사십 퍼센트 낮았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마늘을 자주 먹는 건 몸속에 암세포가 씨앗처럼 자라지 못하게 흙을 정기적으로 뒤엎어주는 일과 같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바로 면역력 강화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기 한번 걸리면 오래 가고 조금만 무리해도 피곤한 경우 많으시죠. 마늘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도와주는 작용도 있습니다. 미국 워싱턴 주립대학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섭취한 쥐들은 감염에 더 강하게 저항했고 바이러스와 세균을 더 빨리 없애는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마늘을 꾸준히 먹는 건 우리 몸의 군대를 훈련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밖에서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잘 막아주는 방어력이 생기는 거죠. 네 번째는 뇌 건강에도 좋다는 점입니다.
알츠하이머나 치매는 많은 어르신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중 하나인데요. 미국 루이지애나 주립대의 연구팀은 마늘에서 숙성시켜 얻은 추출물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실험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마늘이 뇌 속에 쌓이는 나쁜 단백질을 줄여주는 작용을 했다는 거예요. 마늘이 뇌의 청소부가 되어준다는 말이죠. 치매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마늘은 그 속도를 늦추는 데 한몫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지켜주는 효과입니다. 마늘은 위액 분비를 도와서 소화를 촉진시키고 장내의 나쁜 균을 억제해서 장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변비가 있으신 분들, 소화가 안 돼서 자주 더부룩하신 분들에게 마늘은 좋은 보조식품이 될 수 있어요. 다만 위가 약한 분은 생마늘을 빈속에 드시지 않는 게 좋고 익혀서 부드럽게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피로 회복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과 비타민 비일이 만나면 알리티아민이라는 성분으로 바뀌는데 이 성분이 피로 해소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마늘이 기력 회복에 좋다고 여겨졌고 보양식에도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이유가 이 때문이에요. 피곤할 때 마늘을 먹는 건 방전된 배터리를 충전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체력이 떨어지는 환절기에는 조금씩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늘의 효능 여섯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피를 맑게 한다. 심장을 보호한다. 암을 예방한다. 면역력을 키운다. 뇌 건강을 지킨다. 피로를 풀어준다. 마늘은 우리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식재료지요. 김치 담글 때도 넣고 고기 구울 때도 함께 굽고 찌개든 반찬이든 마늘 없이는 맛이 안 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혹시 마늘도 어떻게 고르고 어떻게 보관하고 어떻게 손질하느냐에 따라 그 건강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한국인의 식탁에서 마늘이 어떻게 활용되는지부터 꼭 알아두셔야 할 고르는 법, 보관법, 그리고 손질법까지 시니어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만 쏙쏙 뽑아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나라에서 마늘은 어떻게 쓰일까요? 한국은 세계에서 마늘 소비량이 가장 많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농촌진흥청 통계에 따르면 우리 국민은 일 인당 연간 약 육 킬로그램 이상의 마늘을 소비한다고 해요. 그만큼 김치부터 각종 반찬찌개, 국 끓임 요리까지 마늘이 빠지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엔 마늘을 장아찌로 담가 오래 드시기도 하고 마늘즙이나 흑마늘 같은 건강식으로 챙겨 드시는 분도 많으시죠.
그런데 마늘을 아무거나 사서 아무데나 보관했다가 곰팡이가 피거나 물러지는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두 번째 마늘을 잘 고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마늘을 살 때는 먼저 껍질이 단단하고 겉이 말라 있으면서 속이 꽉 찬 걸 고르셔야 합니다. 색이 누렇거나 싹이 나기 시작한 마늘은 이미 오래된 거거나 상할 위험이 있어요. 또한 마늘알이 너무 크면 맛이 맵고 거칠 수 있으니 적당한 크기의 단단한 마늘이 좋습니다. 비유하자면 마늘 고르기는 마치 이 좋은 밥솥 고르는 것과 같아요. 겉은 반질반질하되 속은 꽉 차야 좋은 밥이 되듯이 마늘도 껍질 속 알맹이가 탄탄해야 건강에 좋습니다. 다음은 마늘을 보관하는 방법입니다. 마늘은 통풍이 잘 되고 서늘하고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잘못하면 습기가 차서 곰팡이나 썩은 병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여름철엔 더 조심하셔야 하고요. 껍질이 벗겨진 마늘은 밀폐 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 정도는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통째로 보관하려면 마늘을 그물망에 넣어 바람 잘 드는 곳에 매달아 두면 오래 갑니다. 실제로 예전 어머님들은 부엌이나 베란다 천장에 그물에 넣은 마늘을 매달아 보관하셨죠. 그게 과학적으로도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이제 손질법 알려드릴게요. 마늘 껍질 벗기실 때 힘들다고 느끼셨다면 이 방법 한번 써보세요. 먼저 마늘 하나를 칼등으로 살짝 눌러주면 껍질이 훨씬 쉽게 벗겨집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알맹이가 으깨지니 살짝만 누르세요. 때는 가능한 조리 직전에 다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은 공기와 닿으면서 점점 줄어들기 때문이죠. 미리 다져놓고 냉장고에 오래 두면 그 향도 날아가고 효과도 반감됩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을 보관할 땐 레몬즙이나 식초 몇 방울을 섞으면 산화되는 걸 막아 오래도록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마늘 손질을 예로 들면 마치 장을 볼 때 갓 수확한 채소를 바로 손질하는 것처럼 신선할 때 빠르게 준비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조리법도 알려드릴게요. 마늘은 생으로 먹으면 자극이 강해 속 쓰림이나 위 자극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하신 어르신들은 빈속에 생마늘은 피하셔야 합니다. 익혀서 드시는 게 훨씬 좋고요.
삶거나 찌는 방식이 마늘 속 유효 성분을 잘 보존하면서도 위에도 부담을 덜 줍니다. 예를 들어 마늘을 국이나 찌개에 넣어 끓이거나 마늘구이처럼 낮은 불에 오래 익히면 알싸한 맛은 줄고 건강 효과는 오히려 커질 수 있어요. 국립농업과학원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육십 분 정도 삶았을 때 항산화 성분이 오히려 더 많이 추출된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즉, 마늘을 세게 볶거나 태우면 좋은 성분이 파괴될 수 있으니 익히더라도 너무 센 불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한국인은 마늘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먹는 민족입니다. 그러니 제대로 알고 먹는 게 중요하겠죠. 마늘은 껍질이 단단하고 속이 꽉 찬 걸 고르고 서늘하고 통풍 잘 되는 곳에 보관하고 껍질은 칼등으로 살짝 눌러 벗기고 다질 땐 조리 직전에 하고 익힐 땐 너무 센 불 말고 중불에서 오래 익히면 좋습니다. 이런 작은 차이가 건강을 지키는 큰 지혜가 됩니다. 어느 나라에선 감기에 좋은 약으로, 또 어느 나라에선 요리의 기본 향신료로, 심지어는 마늘이 귀신을 쫓는다는 이야기까지 전해집니다. 오늘은 세계 여러 나라에서 마늘을 어떻게 먹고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 그리고 각 나라의 마늘 음식 다섯 가지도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나라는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는 마늘이 없으면 요리가 시작도 안 된다고 할 만큼 마늘을 기본으로 사용하는 나라예요. 올리브유에 마늘을 살짝 볶아서 파스타나 피자 소스에 넣는 게 기본이고, 이걸 기초로 수많은 요리가 만들어지죠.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입니다. 알리오는 이탈리아어로 마늘이라는 뜻입니다. 알리오 올리오는 마늘과 올리브유만으로 만드는 심플한 파스타지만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마늘이 가진 깊은 향 때문이죠. 어르신들, 이 음식은 마치 우리나라의 마늘장아찌처럼 단순하지만 마늘 하나만으로도 깊은 맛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음식이에요. 두 번째 나라는 스페인입니다. 스페인 사람들도 마늘을 아주 사랑합니다. 특히 아호 블랑코라는 음식이 유명한데요. 차갑게 먹는 흰색 수프입니다. 마늘에 아몬드빵, 올리브유, 식초를 넣어 곱게 갈아 만든 이 수프는 더운 여름철에 시원하게 먹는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수프는 몸에 열을 내려주고 입맛을 살려주는 데 좋아서 스페인 어르신들도 여름철 보양식처럼 즐겨 드신다고 해요. 스페인에서는 마늘이 건강을 지키는 집안의 의사라는 속담도 있습니다. 의사보다 마늘이 더 먼저 병을 막는다는 의미겠죠.
세 번째 나라는 중국입니다. 중국은 마늘을 약처럼 여기는 나라입니다. 중국 사람들은 마늘을 찧어서 생으로 먹거나 숙성시켜 흑마늘처럼 만들어서 보양식으로 활용합니다. 특히 중국 북부 지역에서는 마늘 없으면 밥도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마늘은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재료입니다. 중국에서는 산니엔 수안이라는 마늘 피클이 유명한데요. 이건 발효된 마늘 절임으로 면 요리와 함께 먹거나 기름진 음식과 곁들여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마늘이 우리 몸의 기운을 북돋워주는 밥상의 한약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미국입니다. 미국은 원래 마늘을 많이 먹는 나라는 아니었지만 최근 건강식품 열풍과 함께 마늘이 슈퍼푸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특히 블랙 갈릭이라 불리는 숙성 흑마늘이 인기를 끌고 있어요. 마늘을 일정한 온도와 습도에서 오랫동안 숙성시켜 만든 건데, 이렇게 숙성하면 마늘의 알싸한 맛은 줄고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이 나면서 항산화 성분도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미국 식품연구소의 자료에 따르면 숙성 마늘은 일반 생마늘보다 항산화 작용이 두 배 이상 높다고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마늘이 건강식품으로 인정받아 이제는 미국 마트에서도 흑마늘 음료, 흑마늘바 같은 제품들을 쉽게 볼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인도입니다. 인도 요리는 향신료가 아주 강하죠. 그 중심에도 마늘이 있습니다. 특히 마늘과 생강을 함께 갈아서 만든 ginger, garlic paste는 카레나 볶음 요리에 기본으로 들어가는 양념입니다. 인도 사람들은 마늘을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준다고 여겨 추운 날씨나 감기 기운 있을 때 마늘이 든 국물 요리를 자주 해 먹습니다. 대표적인 음식은 라순달인데요. 라순은 마늘 따른 콩수프입니다. 부드러운 콩국에 볶은 마늘을 올려서 먹는 이 음식은 속이 따뜻해지고 기운이 나는 맛이 있어요. 이렇게 세계 곳곳에서 마늘은 맛을 더하고 몸을 살피는 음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은 마늘이 세계인의 건강을 지키는 공통 언어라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나라들이 마늘을 단독으로 과하게 먹기보다는 다른 음식과 조화를 이루어 몸에 부담 없이 먹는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르신들 지금까지 마늘 이야기 쭉 들으셨다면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왜냐면 마늘은 그냥 건강에 좋은 음식이 아니라 우리 몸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노화와 암 같은 질병의 원인을 줄여주는 진짜 몸속 청소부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마늘 속에 있는 유황 성분, 그게 바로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암세포가 자라는 걸 억제해주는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건 그냥 민간요법이 아니라 세계 여러 과학자들이 발표한 연구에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대 의대와 연세대 의대에서 참여한 대한암 학회의 메타분석 자료를 보면 마늘을 꾸준히 먹는 사람들이 위암과 대장암에 걸릴 위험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확실히 낮지 셀파. 마늘이 우리 몸의 속살까지 보호해주는 천연 방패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거죠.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마늘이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숙성된 흑마늘이나 마늘 속 특별한 활성 성분들은 뇌세포를 보호해줄 수 있다는 연구가 미국 루이지애나 주립대와 일본 국립노화센터에서 발표된 바 있어요. 나이가 들면 누구나 기억력이 깜빡깜빡해지고 치매 걱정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이런 연구들은 마늘이 뇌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가 망가지는 걸 늦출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마늘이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해서 좋은 건 절대 아니에요. 너무 많이 먹거나 보충제나 알약 형태로 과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속 쓰림이나 출혈 위험, 심하면 간이나 위에 부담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제대로 먹는 겁니다. 익혀서 먹기, 속이 약하면 꿀이나 채소랑 같이 먹기, 약 드시는 분들은 꼭 의사와 상담하기. 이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우리 몸에 쌓이고 쌓여서 암을 막고 치매를 예방하고 건강하게 나이 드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어르신들, 이 영상 지금 보고 계신 이 순간부터 마늘 드시는 습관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하루하루 여러분의 건강 리스크를 줄여줄 수 있고 십 년 뒤, 이십 년 뒤 훨씬 더 건강한 나를 만드는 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만한 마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마늘 냄새가 강해서 나쁜 기운이나 귀신이 들어오지 못한다고 믿었습니다. 정월대 보름에는 집문 앞에 마늘과 숯을 두어 잡기와 질병을 막기도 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뱀파이어를 쫓는 음식으로 마늘이 등장하기도 했죠. 나라가 달라도 마늘을 나쁜 기운을 몰아내는 집 지킴이로 여겼다는 건 참 재미있는 사실이죠. 옛날 농사꾼들은 힘든 일을 앞두고 생마늘을 씹어 먹고 밭으로 나갔습니다. 마늘이 기운을 북돋워 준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피로를 회복하고 몸의 활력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마늘은 예부터 농부의 보약이자 힘을 내는 음식이었습니다. 스페인에는 마늘과 와인이 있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터키에서는 마늘 없는 집은 약 없는 집과 같다는 말이 있고, 이탈리아에서는 마늘은 가난한 사람의 의사라는 말이 전해집니다. 이런 속담들을 보면 마늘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어디서나 병을 막아주는 약 같은 존재로 여겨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늘 이제는 무심코 먹지 마시고 똑똑하게, 올바르게, 건강하게 드셔야 할 때입니다. 이 내용은 일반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며 개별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의학 상담과 개인 맞춤 식이요법은 전문의에게 문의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 영상 내용 알고 전문의에게 질문한다면 더 구체적이고 명확한 답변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해 주세요. 쉽게 실천할 수 있고 유익한 건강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응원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